오늘의 제목은 무엇인가? 오늘은 5대 대통령 미국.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두 명의 먼로 중에 한 명,
바로 바로 이순신!
제임스 먼로.
응? 틀렸다.
이것이 무엇이야?
<laughs>
이것이 무엇이야?
내 얼굴인데.
이것이 엉덩이지?
<laughs>
이거 엉덩이지. 어떻게 얼굴이야? 엉덩이 치워. 아!
싫어.
발로 때렸어? 아빠를?
아, 미안해.
아이고. 이거 무엇이지? 이것이 엉덩이야 그러면?
붕?
이것이 엉덩이야? 여기서 방구 나와?
붕? 붕?
방구 나오네. 이걸로 말 좀 해봐. 이걸로 말 좀 해봐.
아살라마와미야.
야, 엉덩이에서 말하네. 엉덩이가 말해. 제임스 먼로는 1850년대에 태어난 그 독립 항영 독립투사 세대의 마지막 대통령이야.
아빠, 방귀 끼고 싶으면 껴도 돼?
안 돼.
<laughs> 왜?
아빠 쪽을 향하고 있잖아, 엉덩이가.
<laughs>
엉덩이가 아빠를 겨누고 있잖아!
아빠 방귀 끼려고 할 때 알려줘.
아빠가?
응, 그냥.
왜? 가서 냄새 맡게?
<laughs> 아니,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먼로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은 마릴린 먼로고,
응?
남자로서는 제임스 먼로야.
그랬구나.
제임스 먼로는 미국 5대 대통령이지.
응.
엉덩이 치워! 제임스 먼로는
아니.
군인이었고 변호사였으면서 외교관이었고, 기어코 방구를 껴야 직성이 풀리겠냐? 직성이 풀려!
어쨌든.
거기다 아빠의 얼굴이 아니야! 거기다 말 걸지 말라고!
아빠.
이제 열 18살 때 조지 워싱턴을 따라서 독립전쟁에 참여해.
어, 그럼 총 들고 싸웠어?
응, 그 사람은 군인이었다니까. 실제로 부상도 많이 당하고 총도 많이 맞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어, 잠깐 총을 맞았으면 죽었어야지.
근데 겨우 살았어. 1800
어떡해?
병원에서 치료했겠지. 1876년 그 크리스마스 전투 있잖아.
냠냠. 응.
거기다 냠냠 하면 어떡하냐. 정신 좀 차려라. 너 이러면 여기 안 해줘. 이야기 아주 잘 거야 바로.
아니, 안 돼. 어쨌든 방귀 끼려고 할 때 얘기했죠.
방귀 안 낄 거야.
<laughs> 아니, 만약 끼려고 할 때.
조지 워싱턴이 그 크리스마스 전투, 그러니까 그 새벽에 강 건너가지고 운 좋게 대포로 영국군하고 독일군,
응. 어, 추워, 얼어 죽은 두 명.
얼어 죽어 두 명 얼어 죽었지. 그때 그 전투에 참여해가지고 그 큰 부상을 입어.
그리고 한 명도 안 죽었어. 응.
죽진 않았어.
다행이다.
그때 죽었으면 대통령이 바뀌었겠지. 가지고 이 제임스 먼로도 실은 이제 금수저야. 그 버지니아주 대농장주의 아들이었고 심지어 군대에 입대했는데 입대할 때부터 중위로 들어갔어. 중위.
응. 그게, 그건?
중위가 굉장히 높은 거야, 나름. 캡틴 바로 아래지.
캡틴이 뭐야?
그 계급 대위가 캡틴이야.
1위? 그 증조 할아버지였나?
가지고 나 공을 계속 세워가지고
아빠 그 할아버지 있잖아, 증조 할아버지.
음,
어, 지금 살아있지?
증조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지.
언제?
한 10년 전, 십몇 년 전에 돌아가셨지.
어, 증조 할아버지인가 어쨌든 내 후손 중에 6.25 전쟁 때,
증조 할아버지가 6.25 참전용사하셨지.
근데 장군이었다며.
그때 장교셨지, 장교.
응. 제일 높았어?
그때 할아버지도 그때 중위인가 되셨던가?
뭐,
그러셨던 것 같아. 아무튼 장교로서 제법 위치가 있으셨어.
냠냠.
음. 가지고 제임스 먼로는 그렇게 각 계속 이기고 전쟁 전투에서 이제 혁혁한 공을 세워서 그러니까
엉덩이.
음. 결국 대령으로 이제 전역을 하게 돼.
응.
대령까지 올라가지고 장군까지는 안 갔지. 음, 능력을 인정받아가지고 이제 나중에 프랑스 대사도 하고 영국 대사도 하고 이제 외교관으로 활동을 하고 나중에 대통령 선거에 두 번 나왔는데 첫 번째는 안 되고 두 번째 때 대통령이 돼. 근데 대통령 첫 번째 안 된 것도 참 다행인 게 이 사람이 국무장관으로서 일도 잘했어.
엄마.
이 제임스 먼로는 제일 잘한 게 뭐냐면, 음, 전투에서도 그 참 잘 싸웠지만 용맹하게 싸웠다고 조지 워싱턴이 칭찬을 했다 그래.
정답. 병사.
그래서 좋게 봐가지고 나중에 외교관 시켜주지. 프랑스 대사. 당시 프랑스 대사면 제법 높은 위치, 제일 중요한 나라에 간 거야. 그러니까 핵심이지, 외교부에서 핵심, 외교부 핵심으로 간 거지. 제임스 먼로의 가장 큰 공이라고 하면은 영토를 크게 넓힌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나 배고파요. 그래? 그럼 또 저기 가러 가자. 아니에요. 삐! 하면서 대포 한 대로 빠바바방 다 없앤 거야? 너무 힘들어.
1803년에 이 사람이 프랑스에 가서 나폴레옹을 만나는데 그때 나폴레옹이 제임스 먼로에게 루이지애나 주 땅을 사라고 해. 근데 당시 제임스 먼로에게 그것을 사고 안 사고 결정할 권한이 없었어. 근데 먼로는 뭐라 그래?
오케이.
산다 해버려 그냥. 산다 해버려. 심지어 가격 협상까지 해버려 그때 1,500만 달러로.
더 비싸게?
아니 나는 많이 깎은 거야. 그래가지고 이때가 1803년이었는데 그 나라로 돌아와서 의회의 승인을 나중에 받아. 음. 그리고 이 사람이 나중에 대통령이 됐을 때도 플로리다주, 왠지 플로리다주 어디 있는 줄 알지?
응.
플로리다주를 인디언을 이렇게 진압한다는 명목하에 먼저 제압을 하고 점령을 한 다음에 당시 뭐 법적으로 플로리다주가 스페인 거였거든. 에스파냐, 스페인. 뭐하냐?
히히.
재미없어?
어?
재미없어?
아니.
왜 딴짓해?
아니, 일로 와. 아까 지도에서 플로리다 봤어, 안 봤어?
봤어.
엄청 크지?
맨 끝에 있었어.
그 따뜻하고 좋은 휴양지란 말이야. 근데 그 플로리다주를 점령을 먼저 딱 하고 그 점령을 했으면 그 이긴 거잖아.
응.
전쟁에서. 그러니까 배상금을 안 받는 대신에 너 플로리다주 그냥 내놔, 공짜로 내놔 해가지고 스페인으로부터 플로리다주를 받아내버려, 공짜로. 동부 플로리다, 서부 플로리다 둘 다.
그래서 플로리다가 미국 땅이 된 거야?
그래서 플로리다가 미국 땅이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어, 지금도 그러니까 스페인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는 거지.
지금도.
뭐 그래도 아무튼 그렇게 받아내버려. 그리고 1818년에 그러니까 그 1년 전에는 영국과 협상을 해가지고 캐나다와 미국의 국경선을 49도 9도선으로 딱 맞춰가지고
38선이 아니라 38선.
49도선으로 딱 맞춰가지고 매우 넓은 땅을 또 영국으로부터 받아내. 그러니까 1918년에 영국으로부터 땅을 넓히고 1919년에 스페인으로부터 땅을 넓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1823년에 1823년에 그러니까 1818년, 1819년, 1823년 네, 먼로 독트린이라는 거를 발표해서 지금도 유효해.
지금도.
심지어 먼로 독트린이. 먼로 독트린을 발표해서 아, 지금은 좀 유효하다고 말하기 좀 그런가? 아무튼 근데 발표 1차 세계대전까지 유효했지. 1, 2차 세계대전까지 발표해서 앞으로 유럽 제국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식민지를 추가로 가져갈 수 없다.
멋지다.
앞으로. 그리고
그럼 아시아는 돼?
음?
아시아. 아시아는 가져가도 돼?
들어봐. 거기 그 아시아 내용은 없어.
어, 그때 아시아 없었어?
아, 있었는데 그 먼로 독트린에는 그 내용이 없었다고.
아빠, 그럼 가져가도 되는 거야?
응, 가져가 되는 거지.
근데 아빠, 그럼 그때 러시아였지?
그때는 러시아였지.
소련이. 그럼 러시아가 있잖아. 러시아는 가져가도 돼, 안 돼?
어디로부터? 러시아도 유럽이지.
응, 아니, 아시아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시아는 상관 안 하는 거야, 거기서는.
왜?
왜냐하면 먼로 독트린이 기준으로 삼는 거는 대서양과 하와이까지였거든.
응.
그 먼로 독트린에서 아예 박아버려. 대서양과 대서양에서부터 하와이까지는 유럽 제국들이 간섭하지 마라. 추가로 식민지를 가져갈 수 없으며 기준,
그럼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그 대서양으로부터 하와이 사이에 우리나라가 있어?
어, 아니.
없지. 없잖아.
그러니까 못 가져가?
누가?
우리가.
우리나라는 우리 거지.
아니, 우리가 식민지를 못 가져가냐고.
거기서 주어는 미국이지. 주체는.
그러니까,
거기서 여기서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말하는 우리는 대한민국이고.
응,
그러니까 먼로 독트린은 주어가 미국이란 말이야.
응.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유럽이 아니니까, 아메리카에 있는 식민지를 가져가도 돼?
안 돼.
왜?
여기서 유럽이라 하면 그 외부에 강한 나라들 전부를 말하는 거야. 사실상.
우리 그때 안 강하지 않았어?
왜냐면 그때는 우리 안 강했지. 그러니까 그때 아메리카 대륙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세력은 유럽에 나 있는 나라들 뿐이었어.
많이 있었어.
그래서 유럽에게 그런 말을 한 거야. 아시아 제국들은 아메리카 대륙에 손도 못 대. 힘이 약하니까. 관심도 없고.
일본은?
일본도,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도.
우리 그때 강하지 않았어? 흥선대원군.
1823년 때 1823 흥선대원군 1863년부터 1873년까지야.
응. 아, 맞다.
이때는 1823년이야.
그럼 그때는 누구야?
그
인조?
순헌철 순 그때는 우리나라가 약할 때야. 수, 순헌철 때니까 그
안동 김씨 아니고?
세도 정치가 강할 때라서.
안동 김씨 아들.
그치 그치 그치. 안동김씨, 응? 풍암조씨.
거기가 그 죄, 악을 벌이던 때 아니야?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나 국가의 경쟁력이 떨어지고 국력이 떨어지고 부정부패가 심해지고 농민 봉기가 계속 일어나고 이럴 때야.
오, 이야.
음, 세계가 한창 발전할 때 우리가 뒤로 가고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정조 때 좀 발전했다가 뒤로 간 거야.
수원 화성.
그러니까
아, 근데 정조가 이 정조야? 태정태세 문자세 할 때 그 정?
아니, 그땐 정종.
태. 아, 정조구나.
음, 자,
태정태세 문단세.
그래서 먼로 독트린은 앞으로 아메리카 대륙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희들은 관여하지 마. 외부 세력은 관여하지 마.
만약 관여하면?
만약 관여하면 그 어떤 관여라도 미국을 적대시하는 걸로 간주하겠다. 한마디로 전쟁이다 이거야.
만약 졌으면 그때?
전쟁은 없었어.
미국이, 아, 미국이. 만약.
그러니까 이때 먼로 독트린을 발표하라고 은근히 부추겼던 나라가 영국이야. 그래서 사실 영국은 미국과 공동 발표를 하고 싶었는데 미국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단독 발표를 했어. 왜냐하면 그때 국무장관이었던 존 퀸시 애덤스가 단독 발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단독 발표를 하게 됐고 존 퀸시 애덤스는 나중에 대통령까지 이제 6대 대통령까지 하게 되는 거야. 이 존 퀸시 애덤스 아빠가 존 애덤스야. 2대 대통령.
어, 뭐라고?
2대 대통령 존 애덤스 아들이 6대 대통령인 존 퀸시 애덤스라고. 그리고 이 존 퀸시 애덤스가 5대 대통령 밑에서 국무장관을 했었다고.
우와.
그래서 이 사람이 먼로 독트린을 미국이 단독으로 발표해야 된다고 주장했었다고. 그래서 이때 미국이 먼로 독트린을 발표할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우와. 우와.
미영 전쟁에서 승리했을 정도로 미국이 강대국이 됐었고, 그다음에 먼로 독트린 뒤에 발표 뒤에 영국 세력이 아직 버티고 있었고, 영국은 포르투갈과 스페인이 미국 남미 지역에서 세력을 다시 강화하는 것을 바라지 않았고, 그래서 미국을 지원했던 거고, 그래서 좀 전까지만 해도 죽을 듯이 싸웠던 두 나라가 외교적으로 협력해서 먼로 독트린을 발표하게 된 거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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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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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거는 하와이까지도 먼로 독트린의 지역으로 포함을 시켜버렸던 거야. 이미 하와이는 그때 독립국가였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때까지도 이미 태평양은 우리 거라는 개념이 있었던 거지. 왜냐면 그 태평양에서 서부 쪽에 있는 태평양은 섬들은 약간 그 독일들이 가지고 있었거든. 이미 독일들이 가지고, 잠깐만, 아, 독일 아닌가? 이때는 아직 독일 땅이 아닌가? 어, 아직 이때는 아직 독일 땅이 아니다. 근데 이제 그 서부에 있는 태평양의 섬들은 이미 뭐 스페인이나 네덜란드나 이런 나라들이 많이 가지고 있었어, 영국이나.
아, 그 맥도날드 제도도?
그래서 주인들이 많이 있었고, 음, 맥도날드 제도권 한번 다시 봐보자. 근데 그 하와이까지 해서는 아직 그런 게 없었던 거지. 그래서 동부 태평양, 중앙 태평양은 미국 것이다. 뭐 이런 발표 의미가 같이 들어있었던 거야.
오, 뭐 재밌다. 응.
그 또 먼로 독트린은 변호사 출신이 대통령이 된 또 예 중에 하나고, 음, 군인이 대통령이 된 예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임스 먼로는 대통령에서 은퇴한 후에 가난해진 대통령 중에 한 명이야.
응.
대통령에서 은퇴한 후에 가난해진 사람이 토마스 제퍼슨, 제임스 메디슨, 제임스 먼로 이 사람들 다.
아, 그리고 워싱턴은
워싱턴은 끝까지 부유했어.
아,
뭐, 그 사람은 진짜 너무너무 부자였기 때문에
그리고 부자 플러스 부자.
부자 중에 부자, 부자 of 부자가 워싱턴이었어.
아니, 부자랑 결혼했잖아.
그래서 그치. 부자 플러스 부자였지. 부자 플러스 갑부였지. 부자 플러스 최고 부자.
그래서 경제적으로 그 노년기에 매우 힘들게 살았다고 해. 그래서 그 대통령 할 때 빚도 많이 져가지고 그 나중에 자기 농장주 땅을 다 팔아서 그 빚을 갚느라고 다 그 땅들을 다 팔았어야 했다고 하지. 근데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그 3대, 4대, 5대 대통령들이 다 은퇴하고 가난했다 했잖아.
응.
이 사람들이 실은 청렴했다는 뜻이야.
응?
청렴.
청년이 아니고.
뇌물 안 받고 일을 공정하게 잘 처리했고 그 나쁜 짓을 안 했다는 거지. 이해돼?
어, 워싱턴은 나쁜 짓 했어?
워싱턴 이분은 워낙 돈이 많았다는 거야.
응.
어, 가난해 줄 수가 없을 정도로. 그랬고 다른 분들은 애매하게 돈이 많다 보니까 많은데 그 공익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자기 재산을 챙길 여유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 그래서 노년을 가난하게 보냈지. 근데 이제 그게 개인적으로는 비극이었겠지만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 토대를 굳건히 하고 나중에 세계 최강대국이 되는 데는 매우 좋은 원인이 된 거지. 청렴하고 능력 있는 대통령들이 연달아서 미국을 지도했다는 거는 청렴하게 뇌물 안 받고 미국으로서는 축복이었던 거야.
응. 응.
가지고 제임스 먼로 대통령은 나중에 은퇴하고 빚 갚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땅이랑 뭐 다 팔아버려가지고 살 곳이 없어져서 살 곳이 없어졌다고 하는 표현이 맞겠지? 뉴욕에 있는 딸 집에 가서 살아가게 돼. 그리고 결국에 70 몇 살의 나이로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이제 돌아가시게 돼.
아, 독립기념일에 죽은 사람이 많다.
서거를 돌아가시게 돼 이제. 어, 미국 대통령 중에 독립기념일에 죽은 사람이 많아. 예를 들어서 토마스 제퍼슨이라든가,
책에서도 봤는데.
음, 존 애덤스라든가. 존 애덤스도 독립기념일 같이 같은 날에 돌아가셨지.
그렇게 긁어줘. 손톱으로 하지 말고.
그래서 제임스 먼로는 미국의 국력을 굉장히 세게 만들었고 미국의 땅을 매우 넓게 만드는데 그 공이 매우 컸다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리고 버지니아주뿐만 아니라 당시에 사우스 다코타주의 아래쪽 땅도 스페인으로부터 할양받아가지고 미국의 영토를 굉장히 크게 넓힌 분이지. 그리고 캐나다 쪽 국경 분쟁도 다 해결을 하고 외교적으로 매우 수완이 좋았던 분이야. 그러니까 유능한 대통령, 유능한 지도자가 국가를 다스리는 것이 그 나라에게 정말 큰 복이 되는 거지. 미국은 그런 복이 많았어, 초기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 민주 잘 자.
응.